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설비 결로 단열. 문제. 겨울철 주택의 단열 및 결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단층 유리보다 복층 유리의 사용이 단열에 유리하다. 이. 벽체 내부로의 수증기 침입을 억제할 경우 내부 결로 방지에 효과적이다. 삼. 단열이 잘된 벽체에서는 내부 결로는 발생하지 않으나 표면 결로는 발생하기 쉽다. 사. 실내 측 벽 표면 온도가 실내 공기의 노점 온도보다 높은 경우 표면 결로는 발생하지 않는다. 정답 삼 번 단열이 잘된 벽체는 열의 이동을 차단하는 성능이 좋으며 내부 결로 및 표면 결로가 잘 발생하지 않는다. 문제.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따른 건축물의 단열을 위한 권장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외벽 부위는 내단열로 시공한다. 이. 열손실이 많은 북측 거실의 창 및 문의 면적은 최소화한다. 삼. 외피의 모서리 부분은 열교가 발생하지 않도록 단열재를 연속적으로 설치한다. 사. 발코니 확장을 하는 공동주택에는 단열성이 우수한 로이로 마이너스 이 복층창이나 삼중창 이상의 단열 성능을 갖는 창을 설치한다. 정답 일 번 외벽 부위는 외단열로 시공하여 벽체의 온도를 높여준다.